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직업상담하는 남자 솔로몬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직업상담 시리즈 14번째로 직업상담사가 알아야 할 전문 지식 중에서 구직 스킬에 관한 것입니다. 구직 스킬이라는 말이 다소 생소할 수 있는데요. 구직에 필요한 기술이라고 표현하면 좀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구직, 그러니까 취업을 하는데도 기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직업상담 분야에 기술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니까 다소 생소하기는 한데요. 그만큼 구직을 하는데도 방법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취업을 하는데 필요한 이력서나 자기소개서 작성법, 면접 잘 보는 요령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력서나 자기소개서 작성은 당연히 구직자들 본인이 작성을 해야 하지만 직업상담사는 구직자가 제대로 작성할 수 있도록 작성 요령을 가르쳐 준다거나 아니면 구직자가 작성한 이력서 및 자기소개서를 클리닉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면접은 어떻게 보아야 하는지 직업상담사 자신이 먼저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구직스킬 중에서도 제일 먼저 필요한 취업 전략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취업 전략은 한마디로 취업에 성공하기 위한 전략, 작전을 말합니다. 이러한 전략은 구직자가 취업 상담을 하러 왔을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상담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구직자가 지원하고자 하는 타겟팅 기업을 먼저 선정해야 합니다. 사전에 뚜렷한 지원 기업에 대한 선정 기준도 없이 그냥 여기 지원해볼까? 아니면 저기 지원해볼까? 하는 식으로는 절대 취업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 지원 기업을 선정함에 있어서 구직자가 어떤 일을 잘 할 수 있고 또 어떤 경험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분야의 일을 하고 싶은지를 먼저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기업의 규모가 대기업인지 아니면 중소기업인지, 그것도 아니면 아주 작은 소규모인지도 따져보아야 합니다. 기업 규모가 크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구직자 중에는 작은 기업이라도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원하는 기업이 선정되었다면 현실적으로 취업 가능한 곳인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구직자 자신의 경력이나 역량이 원하는 기업에 지원해도 가능한지, 채용은 수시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알아보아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사람을 채용하지 않는다면 들어갈 수가 없고, 또 구직자의 능력이 이에 못 미친다면 공연히 지원했다가 실망만 하거나 기운만 빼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그리고 급여가 너무 적거나 근로 환경이 좋지 않거나 또 출퇴근이 힘들다면 취업하기가 망설여지겠지요. 이럴 경우에는 구직자가 원하는 급여나 근무 환경, 출퇴근 거리 등을 고려해서 구인기업을 선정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지원하고자 하는 기업의 채용 절차나 경향 등을 알아야 합니다. 서류 전형은 물론 별도의 필기시험이 있는지 아니면 지원서와 면접만으로 채용하는지 알아보아야 합니다. 기업에 따라서는 서류 전형의 3배 내지 5배수 정도를 1차 합격시킨 후에 최종 면접을 통해서 채용 여부를 결정짓습니다. 면접도 1차 실무자 면접 후에 2차 임원 면접을 하는가 하면 3차 최종적인 사장 면접을 하는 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력서, 자기소개서는 어떤 내용을 요구하는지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비교적 규모가 큰 기업들은 이력서라기보다는 회사가 정해준 지원서 양식과 자기소개서 양식은 물론 작성 내용까지 지정해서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지원서는 어떻게 작성하고 특히 자기소개서는 어떤 내용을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도 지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면접은 취업에 있어서 마지막 관문으로 취업 성공의 당락이 결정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합니다. 이러한 면접을 잘 보려면 복장 및 용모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리고 자주 나오는 질문은 어떤 것들이 있으며 답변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지도해야 합니다. 직업 상담이 단순한 취업 알선 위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현실이기는 하지만 어떤 직업, 어떤 직장을 가져야 할지 모르는 구직자분들에게는 이러한 체계적인 취업 전략이 아주 필요합니다. 따라서 구직자가 취업 상담을 하러 왔을 때 대뜸 어떤 일자리를 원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것보다는 구직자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일자리를 원하는지 파악한 다음에 차근차근 풀어나가는 취업 전략을 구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직업상담하는 남자 솔로몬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